신원식을 결국은 기어코 임명시켰어요. 볼게요. 앞으로 어떻게 될지 보는 거예요. 이 자를 가지고 무슨 못된 짓을 할지 앞으로 볼게요. 지금 충성 맹세를 했어요. 완전히 야, 신났다. 내가 이제 직업을 꿰찼으니까 이제는 내 세상이다 이러고 있어요. 현재. 윤한용이에요. 이거. 그리고 아마도 이 윤한용이가 엄청 많은 일을 시킬 거예요. 그리고 이재명을 죽이는 어떤 짓거리를 하라고 시켜요. 그런데 엄청나게 파탄이 일어나요. 앞으로. 그것 때문에 파탄이 일어나고 아마 모든 걸 다 실행을 하려고 덤빌 거예요. 이것저것 막 짓밟고 다녀요. 막 짓밟고 다니고 좋은 운세가 아니에요. 이 사람도. 이재명을 죽이라는 어떤 임명, 어떤 수를 써서든지 하여간 이재명을 어떻게 국방부 장관인데 어떻게 이재명을 죽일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이것저것 걸고 넘어지려고 하겠죠. 그런데 그렇게 쉽게 안 될 거예요. 이 사람 앞에도 좋지 않은 어떤 이런, 이건 데스 카드죠. 똑같아요. Grim the Reaper예요. 김행도 이 카드 나왔죠. 이자도 나왔어요. 아마도 남을 죽이려다가 지가 죽게 될 거예요. 비난을 엄청 많이 받게 되는 일을 좀 하게 되는데 이 Queen of Wands가 도대체 누군지 모르겠네. 계속 나오네. 저 여자가 누구야? 계속 나와요. 계속. 정치가인가 싶으면 무당인가? 윤석열 쪽에 무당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돼요. 계속 나오는 걸 보면 분명히 뉴스에는 나오지 않는데 있단 말이에요. 그걸 보면 뒤에 숨어서 역할하는 어떤 무당 정도가 아닐까. 윤석열을 위해서 목숨도 바칠 준비가 돼 있는 자예요. 이 여자는. 이 자는. 막 신났어요. 자기 과분한 자리잖아요. 아무도 하려고 하지 않으니까 그냥 꿰찬 거예요. 이 수준 미달 인것들이. 진교훈 후보 17% 이긴 거는 말도 안 돼요. 이렇게 싸질르고 있는데도 17% 차이밖에 안 난다? 최소한 30%는 났어야 돼요. 제가 생각할 때. 그런데 우리나라 40%는 그냥 구제할 수 없는 아메바 수준의 인간들이에요. 인간도 아니에요, 그것들은. 근데 신원식은 앞으로 잠깐 동안 기고만장해서 까불 거예요. 그런데 나중에 문제들 많이 생겨요. 신원식이 계엄령 같은 거 선포하고 그런 짓을 할지 볼게요. 이자가 국방부 장관으로 성공할 수 있을까가 질문이에요. 아유, 52일간 국방부 장관 한다고? 이자도 운세는 상당히 좋지 않아요. 힘들어요. 자꾸 비밀이 터져나와요. 자꾸 비밀 터져나오고 이자도 큰 사고가 하나 터져나올 거예요. 사고 생기고 성공 못해요, 이 사람. 잠깐 성공해요. 한다 하더라도 한 두 달? 길어야 두 달이에요. 그때부터 문제가 터져나오기 시작해요. 그럼 그때가 언제예요? 윤한홍 문제 생기기 시작하는 시기죠. 김명신하고. 그러면 얼마 안 돼서 쫓겨난다 소리예요. 결국은 그렇게 되겠죠. 뒤에서 배신하는 사람도 있고, 뒤에도 국방부, 아니까는 이 국, 뭐죠? 적들이 많아요. 생각보다. 숨어있는 적들. 자기가 생각한 것만큼 그 국방부 장관 일이 쉽지가 않게 돼요. 제가 생각할 땐 어떤 사고가 생기고 타격을 받는 일이 좀 생길 거예요. 그래서 자기 자리를 취소하게 되는, 뺏기게 되는 그런 게 아닌가. 다시 질문해요. 신원식이 자리 유지를 할 수 있을까?
의기탱천해서 의기충천이라 그러나? 지금 사람들을 다 자기 발 아래로 보고 지금 의기충천해서 지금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는 윤환용인데 유지할 수 있을까 했는데 윤환용이 나왔단 말이에요. 윤환용이 끝까지 밀어주는 것 같아요. 한동훈하고 뒤에서 합작품으로. 그래서 아마 한동안은 국민들을 막 짓밟고 나갈 거예요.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요. 막 전쟁도 하고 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전쟁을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것들이. 신원식을 이용해 가지고 전쟁, 국지전 같은 거를 벌일 꿈을 꾸는 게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하게 돼요. 그리고 불법적인 일을 좀 하게 된다. 그리고 마음대로 이게 쥐락펴락이 잘 안 되니까 이자를 시켜서 좀 사건을 일으키는 게 아닌가 하고 생각하게 돼요. 평화적으로는 안 할 거예요, 아마. 그런데 자리를 유지하는가라고 봤을 때는 계속 국민들하고 싸워요. 있는 동안은 계속 싸워요, 하여간. 한동훈하고 둘이 하나는 법을 장악하고 하나는 군대를 장악하고 군대가 장악이 안 되니까 저런 자를 심어놓은 거예요. 계엄령을 선포할까를 좀 봐야 되겠어요. 이게 카드들이 좀 좋지가 않아요. 그래서 계엄령을 하는 게 군인인가요? 그렇지. 그랬다가는 아마 국민들이 다 들고 일어날 거예요. 다시 옛날처럼 권력 남용은 반드시 들어가요. 예. 그런데 그것 때문에 누군가가 죽는 사고가 생길 수 있어요. 누군가가 죽는 사고가 생기는 게 아닌가. 계속 이게 느낌이 그렇거든요. 예. 권력 남용하고 이러는 바람에 누군가가 죽어서 그리고 그 진실이 터져나와요. 진실이 터져나오고 계엄령을 선포하는 것 같진 않은데 좀 문제가 생겨요. 일 터져나오고 문제 생기고 그 진실도 터져나오고, 아, 이게 옛날에 왜 그 죽은 군인 그 문제가 크게 대두되는 게 아닌가, 좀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 옛날에 왜 군인 죽었는데 덮었다 그러지 않았나, 이자가? 그 문제가 터져나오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자가 커다랗게 문제가 생기는, 좀 그렇게 느껴져요. 옛날에 벌렸던, 옛날에 저질렀던 그 문제가 다시 또 불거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게 큰 사건으로 대두돼요. 제가 계엄령을 선포할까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, 옛날 사건이 다시 굉장히 크게 불거진다. 그래서 문제가 생긴다. 이자를 고꾸라뜨리는 어떤 사건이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요. 이것들이 앞으로 어떻게 되나 좀 봤어요. 제가 답답해서. 임명을 억지로 갖다가 꽂아놨기 때문에 아마 윤석열 나가면은 당장에 이것들은 모가지 다 날아가죠. 물론 얼마나 유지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. 여기까지 신원식 리딩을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